Number one clear. Number two clear.
잠시 후 우리 로켓은 지구에서 새로운 우주로 출발합니다. 스마트폰과 전자기기는 라이브 방송 시청에만 이용해 주시고 다른 근심 걱정은 앞좌석 밑에 잠시 동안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크루 여러분, 곧 이륙하겠습니다.
다 함께 카운트다운 하겠습니다.
5, 4, 3, 2, 1, 0.
이제 ZIG6YEARS 편 캡틴 자니님에게 오늘 비행과 새로운 우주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 캡틴 자니 나와주세요.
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This is Captain Johnny. 저는 모든 회사가 로켓의 엔진이 꺼지는 순간 많은 걸 잃어버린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직도 그 100% 고객에게 도달할 때까지 한 20%도 안 왔다고 생각해요. 지그재그 서비스를 만들게 된 건 그때가 저희가 2014년에서 15년 넘어가는 이커머스가 모바일로 가는 태동기였거든요. 아직 패션이 IT로 해결되는 문제들이 별로 많지 않은 것 같다. 동대문에서 일하는 제 친구가 있었어요. 여기서 모바일로 접속하는 유저들은 얼마나 있어? 라고 했더니 그때만 해도 1%, 2% 정도밖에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아, 그러면 유저 유입을 모바일 통해서 해주면 훨씬 좋겠네. 그랬더니 야, 쇼핑몰은 지금 상품을 디테일하게 봐야 되는데 무슨 모바일이야? 이런 얘기를 했었고,
그때는 노트북에 그 즐겨찾기 폴더가 하나 있었어요. 좋아하는 쇼핑몰만 모아놓은 그 폴더가 있어서 자연스럽게 노트북을 켜야지 쇼핑은 할 수 있는 거다. 핸드폰으로 불러치면 막 화면을 옆으로도 넘겨야 되고 위로도 넘겨야 되고 이 모든 게 너무 불편했어서.
그리고 약간 저는 좀 오기가 발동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얘기를 듣자마자 돌아가서 밤새서 디자인한 게 첫 번째 시안이었어요. 저희가 지그재그 서비스 만들기 전에 2개, 3개 정도의 서비스를 만들었었어요. 그때는 서비스 하나를 기획하고 디자인하고 개발까지 해서 평균 6개월에서 1년 정도가 걸렸거든요. 공동 창업자가 저의 그 완벽주의를 되게 지쳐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럼 우리 그냥 빠르게 만들어서 올리자 해서 올렸는데,
전 사실 대학생이 디자인했나? <laughs> 라고 생각할 정도로 아, 이걸 정말 유저한테 내보낼 수 있는 디자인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까지 굉장히 설익었었던 것 같아요. 근데 한편으로는 유저들 입장에서는 되게 직관적이고 명확하니까 그 부분을 더 좋아해 주셨던 것 같아요.
서비스에 진입하고 나서 저희한테 주어진 시간은 딱 1분이라는 시간이 있을 거라고 가정을 했고, 그 1분 안에 이 서비스가 뭐고 나한테 이 서비스는 필요한 서비스라는 가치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했던 게 처음 접하는 화면이 쇼핑몰 리스트 화면이었어요.
그 옷을 판매하는 그런 여성 쇼핑몰들은 쇼핑몰 하나하나마다 다 개개인의 인격체나 그 모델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옷을 이렇게 잘 입는 예쁜 언니가 있는데 내가 이걸 좀 따라하고 싶어. 여기랑 비슷한 다른 샵들은 어딨지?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는데 각각 찾아다니는 불편함이 있었거든요.
어? 쇼핑몰 랭킹 리스트가 있네? 여기서 내가 원하는 쇼핑몰을 찾기 되게 쉽겠다. 서비스가 이 유저한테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지 않으면 저는 이탈한다고 생각합니다. 요것도 좀 더하고 요것도 좀 더하고 이렇게 더하면 5가지 문제를 해결해 주니까 유저들이 좋아하지 않을까요? 라는 접근 방식도 되게 위험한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도 다양한 옷을 입어보는 것과 시도하는 거를 좋아했던 사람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사실은 프레젠테이션을 듣는 와중에 바로 그냥 서비스를 설치했고요. 와, 내가 이렇게 즐겨찾기를 많이 누르네. 이런 옷들을 저장하네. 라는 것들이 아, 분명히 많은 사람들이 나와 같이 액션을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때 초기 한 6개월 정도 동안에 저희가 한 100만 다운로드 정도. 그때는 <laughs> 그냥 모두가 다 엄청나게 좋아했어요. 엄청나게 좋아했었고.
저희가 일단 빠르게 올라가는 숫자를 좋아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얼마나 이 유저가 계속해서 이 사이트에 재방문하느냐를 가장 중요하게 보고요. 재방문할 때마다 체류하는 시간이 늘어난다라고 하면 그 두 개의 지표가 어떻게 보면 황금 지표다. 처음에 그 올라가는 숫자 라인도 너무나 아름다웠고요. 유저가 뭔가 요청할 때마다 굉장히 빠르게 반영했던 것 같아요. 제가 기억나는 게 업데이트 속도가 정말 빨랐어요.
초반에는 CS팀도 없었고 저 포함해서 이제 총 4명이었고 제가 유저 문의를 직접 다 수집하고 얘기도 나눠보고 차도 한잔 마셔보고 이러다 보니까 더 많은 애착이 생긴 것 같아요.
저희가 주기적으로 유저 간담회 이런 것들을 저희가 진행을 했었어요. 뭐 에이전시를 쓰거나 한 게 아니라 저희 정말 그 직원들이 한 팀씩 맡아서 설문도 하고 그분들의 피드백도 듣고 하는 자리가 있었는데,
쇼핑몰들 각각 이제 가입을 하고 뭐 구매를 하고 이런 절차들이 굉장히 좀 번거롭고 복잡했었어요. 회원가입하러 들어갔는데 뭔가 입력 필드가 너무 많으면 딴 데 가서 사지 뭐 약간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유저들이 많이 이용하신 100개 정도 쇼핑몰로 이제 패턴을 찾기 시작을 했고요. 쇼핑몰 가입 도움이라는 기능이 개발이 되었어요. 근데 유저들이 이거를 이제 찾아서 너무 좋게 이용해주시고 칭찬도 많이 해주셨어요. 저 또한 너무 기분이 좋다 보니까 그냥 퇴근하고 집에 가서 심심하면 이제 하나씩 하나씩 계속 저도 가입을 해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한 5천, 6천 개? 그 당시에는 거의 입점했던 쇼핑몰 거의 다 가입했었던 것 같아요. 거기에서 하나 안 맞는 거 있으면 내일 출근해서 그걸 이제 또 때우고.
지금도 저희 같이 일하는 구성원들한테는 항상 유저에 대한 입장을 고려해라라는 얘기를 저도 얘기하고, 저도 가끔 까먹으면 저희 구성원들로부터 "조니, 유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느낄 때마다 그때를 좀 생각하거든요.
고객한테 미쳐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되게 우리가 수평적인 회사지만 그래도 큰 회사의 대표고, 그래서 이제는 약간 뭐 풍수지리도 보러 다니고 <laughs> 그럴 줄 알았는데 저한테 와서 자니가 물어보는 포인트나 뭐 채팅방에 자니가 올리는 질문 같은 거 보면은 아, 이 사람 아직도 고객 얘기를 계속하고 있네? 가끔 조금 약간 아, 근데 이거까지 와서 물어보나.
그 희열이 저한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모르는 많은 분들의 문제를 해결해 줬다는 걸 느꼈을 때 그 희열의 크기, 그리고 그걸 인정받는 게 저뿐만 아니라 모든 구성원들이 느끼는 굉장히 큰 희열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큰 가치고.
사실 언제 그렇게 막 몇백만의 사람들한테 내가 발행한 콘텐츠를 보여줄 수 있을까? 재미가 있으면 하고 싶은 게 막 생기잖아요, 사람이. 이 대단한 유저들을 가지고 뭔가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재미를 또 찾아 나서게 된?
왜냐면 그렇게 애착이 있어야 그 회사 또는 서비스와 이용자, 고객, 이 감정적인 교류가 일어나는 것 같거든요. 제가 잘못했을 때는 야, 이거 너 아니, 너네 아닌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오히려 또 아, 너무 좋아 막 이렇게 박수 쳐주기도 하고. 근데 그게 아니면 뭐 어떤 감정적인 교류가 없으면 그냥 삭제하는 거죠. 어차피 뭐 대안과 대체제들이 많으니까.
가장 최근에 지그재그에서 구매하셨던 상품은 언제 구매를 하셨었나요? 본인이 이 상품을 찾기까지의 여정은 어떠했나요? 그 과정 중에 본인이 생각했었던 뭐 불편함은 있었었나요? 고객을 알아간다고 하는 건 세상에 나라는 사람만 존재하는 게 아니고 나랑은 전혀 다른 관점으로 고민을 하는 고객들이 있구나. 어떻게 보면 그 세상, 나와 다른 세상을 이해하는 관점이다 보니까 어떤 서비스를 개발을 할 때 항상 가설을 가지고 시작을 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근데 그러한 가설이 어떤 경우에는 뭐 완벽하게 틀리는 경우들도 있고, 그러니까 결국 틀리는 경험들을 하다 보니까 겸허해지는 게 많죠. 이제 서비스의 개선이든 사업이든 마치 야구와 같다라는 표현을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야구는 뭐 6할 타자, 8할 타자가 존재하지는 않잖아요. 대부분 아무리 잘 쳐봤자 3할이고 정말 세기에 한 명이 나오는 타자는 4할을 치는 건데, 서비스는 그 4할을 타겟하는 것조차 굉장히 어려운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만큼 유저를 이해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다행히 야구랑 다를 수 있는 점은 한 가지 말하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서비스는 본인이 얼마나 잦게 타석에 나갈지를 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빠른 속도로 이제 다양한 가설을 시도를 해보면은 남들보다 많은 타석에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홈런을 많이 칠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관점이 있고요.
항상 내부의 그 직원분들도 저처럼 이 서비스를 실제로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어떤 그 기능에 대해서 굉장히 그 의견을 많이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맨날 맨날 신상품 보러 각각 들어가기 너무 불편하다 이런 얘기들이 좀 많이 나왔었어요. 내가 즐겨찾기 해둔 쇼핑몰에 올라오는 신상을 그냥 한 판에서 모아서 볼 수 있게 해드리면 너무 편하지 않을까? 만드는데 1주에서 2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굉장히 빠르게 만들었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유저분들이 많이 사용을 해주시는 그런 기능이더라고요.
사실 저희가 굉장히 그 역할에 따라서 하는 일을 정말 명확하게 나눠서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지는 않아요. 뭐 나쁜 쪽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충분히 의견을 낼 수 있고 그게 합리적이라고 판단이 들면 그거를 저희가 수용해서 실제로 제품화도 하고 하기도 하거든요.
저는 특히 다양한 장점을 가진 기능의 사람들이 공통의 목표를 가질 때 발현되는 힘을 믿거든요. 어떠한 사람이 굉장히 큰 전문성을 가져서 혼자 문제를 더 빠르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지만 결국에 가서는 여러 기능의 사람들이 한데 모여서 그 해결 방법을 모색하고 같이 액션해 나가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직도 그 근본적인 정말 큰 문제가 하나 남아 있었어요. 각각의 쇼핑몰들을 저희가 한 곳에서 모아서 볼 수 있게끔 잘 그 터전은 잘 마련을 해드렸는데.
여기서 payment까지, 결제까지 바로 진행이 돼야 많이 쓸 것이다, 이거 꼭 붙여야 된다라는 얘기들 저희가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그걸 붙이기에는 각각의 쇼핑몰들을 설득해야 되는 부분들과 이 결제를 우리가 어떻게 붙이느냐라는 문제가 맞물려져서 바로 해결하기는 어려웠던 부분인데,
저희가 결제라는 서비스를 운영하거나 개발해본 팀원이 아무도 없다 보니까 메타포도 계속 바뀌었었고 Z결제라는 이름 자체가 세 번째 바뀐 이름이었어요.
사실 그 Z결제라는 통합결제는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되는 문제였어요. 그건 되게 명확했던 것 같아요. 다만 결제라는 부분이 굉장히 생각보다 볼륨이 크고 그 강을 건너면 다시 <laughs> 돌아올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그 당시에 저희 구성원 중에는 그 문제 해결에 대한 확실한 신념을 갖고 있는 제임스에게 맡겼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결과를 만들어내셨죠.
네. Z결제를 저희가 이제 시작하게 된 이유는 되게 간단하고 명확한데요. 탐색 이후의 과정들 있잖아요. 구매를 한다든지, 그 다음에 뭐 배송을 해준다든지 이런 프로세스들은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왜냐면 그 시스템 자체가 저희가 없었기 때문에 다 자사몰에 가서 이제 구매를 한 거죠. 고객 입장에서는 당연히 불편했겠죠. 그 전체 VOC 중에 가장 많은 게 이 통합결제 하게 해달라 이거였고요. 한 50% 이상이었던 것 같아요. 그 비중이. 우리 입장에서야 뭐 편하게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것만 하면 되겠는데, 그럼 고객이 거기에 계속 머물러 줄 거냐? 아니라는 결론을 내린 거죠. 이 이후의 경험을 저희가 컨트롤하고 책임져줘야 된다. 누군가는 해야 될 일인데 제가 제일 적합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이 통합결제가 들어가면은 어쨌든 훨씬 더 많은 유저들이 여기 머물고 구매가 일어날 거라는 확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프로젝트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목표 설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한다는 거는 문제 인식이 되게 명확하다는 거랑 같은 뜻이라고 생각을 해요. 통합결제는 모든 그 상품에 다 결제가 한 번에 돼야 된다는 건데, 그럼 Z결제 입점된 셀러가 일부만 있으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빠른 시일 내에 100%를 입점시키겠다는 KPI를 잡았었는데, 그때 가장 좀 고민하셨던 이유가, 셀러분들이 입점을 좀 주저하셨던 이유가 기본적으로 수수료였던 것 같아요. 저는 그 프로덕트 오너라면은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가용한 자원은 모두 다 쓸 수 있어야 된다. 때로는 그 프로덕트가 문제를 해결하는데 최적이 아닐 수가 있어요. 마케팅이 최적일 수가 있고 세일즈가 최적일 수 있거든요. 그때 제가 결정적으로 활용했던 거는 제 안에 있는 이 Z결제에 대한 확신이었던 것 같아요. 프레젠테이션이라는 게 확신을 전달하는 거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사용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이제 고객이 증분을 만들어낸다는, 매출을 더 만들어낸다는 게 어느 정도 검증이 됐기 때문에 직접 가서 전 정말 그때 이거 무조건 된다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그게 결론적으로는 96%를 달성하는 걸로 결과가 나왔는데, 그때 제가 느낀 게 뭐였냐면은 목표가 100%가 아니었고 목표가 90%였으면은 96%를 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도전적인 목표가 정말 중요하구나, 이거를 그때 몸소 좀 느꼈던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한 그 러닝이 뭐냐면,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끝까지 뭔가를 완수했던 그 경험 자체가 winning habit이라고 그러잖아요. 내가 뭔가를 해봤기 때문에 또 그 비슷하게 하면은 성과가 난다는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결국엔 어떻게든 내가 결과물을 만든다, 이거였던 것 같아요. 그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스타트업에서 일을 한다는 거는 되게 도전적이고 욕심 많은 사람들이 오는 곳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욕심이 되게 많았고 같이 일하는 팀원분들, 뭐 심지어 이제 뭐 잔이나 알렉스도 제가 봤을 때는 한 달 전보다 나아지는 모습들이 보일 때 그 동료들이 높은 기준을 갖고 스스로 되게 열심히 성장을 추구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런 높은 기준이 서로한테 되게 좋게 작용을 하는 것 같다? 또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닮고 싶고.
사실 운영 이슈라고 하면 예측하지 못한 혹은 긴급하게 해결해야 하는 이런 류의 것들이라서 좀 치고 들어오는 업무처럼 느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이 이슈가 얼마나 중요하고 좀 빠른 속도로 해결을 해야 되는 상황인지 숫자로 이제 얘기를 하고 싶다라는 그런 니즈가 생기게 됐었던 것 같고, 그 시점에 이제 데이터 팀이 공식적으로 사내 데이터 세션을 열겠다.
그러니까 사실 분석가라는 역할이 있고 데이터 분석팀이 있기는 하지만 분석이라는 행위 자체는 사실 분석가만의 어떤 전유물 이런 거는 아니고 결국은 어떤 관점으로 이 데이터를 바라볼 수 있느냐라는 것 자체가 분석이라는 거에 하나의 중요한 정의라고 보거든요. 분석가가 조금 보고자 하는 관점과 현업에 좀 어떤 인사이트를 담아서 또 바라볼 수 있는 관점이 실제로 다른 경우들도 있고, 그걸 또 매번 이렇게 요청하기 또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 누구나 현업이 스스로에게 필요한 분석을 할 수 있도록 하는 환경적인 부분이나 지식적인 부분들을 제공하는 부분도 분석가가 조직에 기여할 수 있는 좀 중요한 역할 중 하나이지 않을까?
되게 선을 딱 그으셨어요. 그러니까 일을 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요청하는 시간이 아니다. 데이터를 정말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만 도움을 주겠다. 약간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일단 저희 팀 자체는 기본적인 지표도 바라볼 수 없는 수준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상황에서 저희 팀의 미션은 저 사내 데이터 세션을 폐지시키지 말자. 저게 폐지가 되지 않으려면 우리가 매주 출석을 해야 된다. 출석을 하려면 질문지를 가져가야 되고 질문지를 가져가려고 하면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갈수록 질문이 어려워지더라고요.
저희도 사실 리소스가 그렇게 넉넉한 편은 아니어서 개인이 그냥 알아서 우리 역량 키워오자 라고 했을 때에는 절대 성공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업무 시간을 좀 쪼개가면서 무엇보다도 저희 서비스 데이터를 보면서 공부를 할 수 있었고 그거를 이제 데이터 팀과 이야기할 수 있었다는 그 장 자체가 성장폭이 커질 수밖에 없는 그런 강한 동기부여가 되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이런 세션을 그래도 조금 이제 저희가 지속을 해오면서 정말 실력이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하셔서 정말 필요한 데이터들을 이제 직접 뽑으시고 자체적으로 또 대시보드화해서 실제로 활용하시는 케이스들을 보고 이제 질문이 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질문 자체는 이제 저희가 답변 드리기에는 조금 더 어려울지언정 좀 보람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일을 하자, 으쌰 하는 느낌의 그 캐치프레이즈는 있어요. 유저에게는 당연함만 제공한다. 그래서 유저가 고객 경험에 해피 패스만 걷게 한다. 조직에게는 CX팀이 이야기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지 하는 고지에 오른다. 사실 CX팀이 이야기하는 데 다 이유가 있겠지를 도달하려면 저희는 한 10만 개의 성공 사례를 레퍼런스를 계속 계속 쌓아야 할 거예요. 그렇게 일을 하자라는 의미로 좀 설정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일이 엘레나한테는 좀 되게 소중한 것인가요?
저는 아닌 사람인 줄 알았어요. <laughs> 별로 일이 소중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었는데 굉장히 활력을 얻고 <laughs> 생동감을 얻는 거를 보니까 저는 제 자신을 잘 판단하고 있지 못했었던 것 같아요.
서로 약점을 보완해주는 사람들이 다 많은 것 같아요. 이제 약점은 누구나 있는데 그 약점이 있는 만큼 또 각자의 강점도 있으니까 그러면 저는 그 강점을 그냥 흡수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부적으로 프로덕트 분야에서도 이제 유저 경험을 가장 최우선으로 쳤기 때문에 HR팀도 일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하면 팀원들이 조금 더 우리가 만드는 정책이나 프로세스들을 잘 사용할 수 있을지, 어쩔 때는 좀 어떤 부분에서 우리가 컴플레인이 좀 발생하는지 그런 걸 좀 과정별로 많이 파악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고 많이 베꼈던 것 같아요. 다른 동료들을 되게 많이 <laughs> 베꼈던 것 같고.
옛날에 혹시 그 드래곤볼의 마인부라고 상대편의 그 능력치를 끌어들여서 점점 더 세지는 캐릭터가 있는 것처럼 저도 배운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점점 제가 안 갖고 있던 면들이 많이 장착이 되고, 그래서 가끔 저도 어떤 의사결정을 하면 내가 이 정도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저도 스스로 느낄 때가 있고요. 사실 이 정도 규모가 되는 회사의 경영자라는 거를 옛날에는 상상해 본 적이 별로 없었고, 그래서 지금도 저는 그 누구보다 더 많이 성장해야 되고, 저는 성장하는 회사와 성장하지 않는 회사의 가장 큰 차이는 같이 일하는 구성원의 퀄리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가끔 전체 공지를 하거나 이럴 때 그런 <laughs> 얘기를 해요. 우리 회사가 최선인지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그게 아니면 더 나은 최선의 방법을 선택해야 된다.
이 200명이 넘는 구성원들이 회사에 있잖아요. 네. 되게 다들 되게 중요한 순간들이거든요. 네. 본인의 어떤 미래를 걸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잘해야 되거든요, 정말. 네. 뭐 예를 들면 C-level들이 보통 많은 권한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들 때문에 회사가 성장을 못하거나 답답하거나 이러면 거기에 속해 있는 구성원들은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네. 제가 토이스토리를 정말 좋아해요. 되게 정말 좋아하고 어린애들 영화일 수도 있는데 어른들이 엄청나게 좋아하고 막 울어요. 저도 엄청 울었어요. 그걸 좀 곰곰이 생각해보면 왜 울까? 왜 좋아할까? 그러니까 1편, 2편, 3편, 4편까지 가면 갈수록 거기 나오는 캐릭터들이 다 성장을 해요. 약간 막 시기 질투도 하고 막 그런 것들이 뭐 있었다가 거기서 이제 우정도 생기고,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서 이제 사람들 생각을 하는 거죠. 우리가 몸은 다 자랐지만 아직까지도 뭔가 더 성장하고 싶고 뭐 내가 더 멋진 사람이 되고 싶고 이런 게 모든 사람의 머릿속에 마음속에 있는 거죠. 그리고 그게 특히나 강한 사람들이 이 스타트업 조직에 모여 있다 보니까 회사가 거기 그 성장을 따라가지 못하면 결국 그분들이 본인들의 성장을 위해서 떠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분들이 더 성장할 수 있게끔 환경을 구축해 줄 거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네, 그래야지만 저희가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분들을 지킬 수 있다.
처음 들어올 때 리드에 대해서 사실 몰랐어요. 제가 정확히 어디부터 어디까지 해야 되는 사람인지도 몰랐고, 야, 일본 신사업이래, 이거 재밌겠다 라는 부분만 되게 보고 있었고, 어떻게 보면 리드라는 롤을 맡기 전까지는 그냥 나 하나의 성장만 고민하면 됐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들어와서 보니까 뭔지 알 것 같아요. 아, 이게 나는 이게 마냥 보물섬을 향해 달려가는 재미만 있을 줄 알았는데 실제로 보물섬을 향해 가려면 중간에 배에 구멍도 계속 나고 갑자기 앞이 하나도 안 보이는 때도 있고, 이걸 우리가 같이 메우면서 가야 되구나. 나만 성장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도 성장을 하고 있고 이 사람도 성장을 하고 있고, 아, 우리가 다 같이 성장하면서 빠르든 느리든 조금씩 앞으로 가고 있구나 라는 게 느껴질 때 되게 재밌는 걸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고요.
더 큰 비전과 꿈을 꿀 수 있는 것 같은 뭔가 그런 분위기들이 이 안에 있고, 더 많은 문제를 해결하고 싶고, 이거를 해결했을 때 그 시간이 의미가 있었어 라는 그 회사의 문화를 만드는 게 저희 회사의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리면은 이 공간은 로봇한테는 좀 어떤 공간으로 느껴지나요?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요. <laughs>
지그재그.
그건 좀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제가 가장 많이 성장한 공간이다?
그냥 제 30대예요. <laughs>
저희가 이제 작년 초부터 재택근무를 저희도 되게 활발하게 하고 있는데 출근을 거의 많이들 안 하시죠? 이제 재택근무하면서 출근을 많이 안 하는데 그래도 다들 이제 각자 있는 데서 슬랙은 항상 뜨겁고 thread가 수십 개씩 달리고 각자 다른 사람들이 본인의 전문성으로 이 문제에 지금 발생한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서 각자 되게 빛나고 있을 때 그걸 보면 저한테는 약간 비어 있어도 계속 차 있는 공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사람들이 어쨌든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본인의 전문성을 뽐내고 있다고 믿게 되는 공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